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만보 걷기 챌린지 78번째 되는 날입니다. 백만보 챌린지는요, 장기적으로는 건강을 위해서 하는 챌린지고요. 단기적으로는 올해 3월 중순까지 당뇨 수치, 당화혈색소를 정상 범위 아래로 끌어내리기 위한 걷기 운동 챌린지입니다. 이 영상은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나도 같이 해볼까? 뭐 이런 마음이 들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인에게 들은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지인이 모발 이식을 했다고 합니다. 대략 4,500모 정도 이식했는데요. 비용도 꽤 크다고 합니다. 그만큼 머리카락이 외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는 뜻이겠죠. 요즘 탈모 인구가 정말 많아지다 보니 탈모 치료제, 예방약, 모발 이식까지 관련 산업도 굉장히 활발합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걷기 운동이 탈모 예방이나 치료에 도움이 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걷기 운동만으로 탈모가 치료되지는 않습니다. 이건 분명히 말씀드려야 합니다. 탈모, 특히 남성형 탈모의 주 원인은 유전과 호르몬입니다. 이 부분은 약물이나 의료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요, 여기서 중요한 하지만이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탈모의 직접 치료는 아니지만 탈모를 악화시키는 요인들을 줄이는 데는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걷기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두피도 피부이기 때문에 혈류가 좋아지면 모낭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더 원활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탈모를 악화시키는 아주 강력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걷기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생활 습관이 전반적으로 좋아집니다. 식사, 수면, 체중 관리까지요. 이게 전부 두피 건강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걷기는 탈모를 낫게 하는 약은 아니지만 탈모가 더 빨리 진행되지 않게 도와주는 기초 체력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약이나 시술을 하더라도 몸 전체 컨디션이 받쳐주지 않으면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머리카락 하나 지키려고 수백만 원을 쓰는 시대입니다. 그렇다면 걷기 운동처럼 비용 안 들고 부작용 없는 관리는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백만보 걷기 챌린지는 머리카락만을 위한 도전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몸 전체 그리고 두피까지 돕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한 걸음 머리보다 먼저 몸부터 챙기면서 같이 가보시죠. 백만보 걷기 챌린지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